네, 지금 오전 업무 끝나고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. 아이고, 배고파라. 맨날 아침을 안 먹고 출근하기 때문에 한 10시쯤 넘어가면 상당히 배가 고파지네요. 아, 배고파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여기 근처 세븐일레븐에 보니까 현수막으로 뭐 맛있어 라는 이제 한국 그 도시락? 그걸 판매한다고 해서 그걸 한번 사러 가볼까 합니다. 예, 걸어가기는 좀 멀고 또 차 타고 가야 되겠어요. 이겁니다. 맛있어요. 이거 한번 사러 가보겠습니다. 한국 도시락, 이게 뭐지? 뭐 불고기, 뭐 비빔밥 이런 거인 것 같은데? 돼지국밥, 돼지국밥, 숯불구이, 아, 숯불구이 치킨이었네. 자, 이거 한번.
割り箸とスプーンとどっちがいいですかね。
아, お願いします。あ、二つ全部お願いします。
わかりました。お待たせしました。熱いのでお気をつけお箸
熱いですか？うん。あ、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아, 사실 지금 마이크를 연결해서 먹으려고 다 준비를 해왔는데, 와, 이거 배터리가 없네요, 배터리가. 일단 제가 지금 사온 거는 숯불구이 치킨동이라고 해서 한국식 뭐 숯불 치킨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오늘 날씨가 지금 보자, 밖에 온도가 26도가 찍혀 있는데 지금 차 날씨는 그보다 더한 것 같아요. 차 안에는 지금 30도가 넘는 것 같은데 엄청 뜨거운데요 지금. 이렇게 밥이랑 반찬이 이렇게 따로 있는데 이게 이제 닭갈비죠, 닭갈비. 숯불 닭갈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밥은 그냥 밥이고, 일단 밥을 한 입 먹고 고기를 먹을게요. 무슨 맛일까? 네. 음? 먹어본 맛이네요. 먹어본 맛. 지코바 있죠, 지코바. 지코바 치킨 맛인데요, 그냥? 오, 되게 오랜만이다. 근데 숯불 치킨 맛. 와. 딱 그 맛이야. 떡도 먹겠습니다, 떡. 광고를 그 한국 가수 누구지? 일릿인가? ILLIT인가 저기 요즘 좀 많이 나오는 여자 걸그룹이 광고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요즘에 사실 점심시간 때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도시락을 싸와갖고 잘 안 먹었었거든요. 왜냐면 음식이 상할까봐, 제가 차에다 놓고 다니니까 음식이 상할까봐 일단은 싸우지도 못하겠고, 그리고 덥잖아요. 그래갖고 밥이 좀 안 땡기더라고요. 그래갖고 맨날 그 여기 마트 시미즈 푸드 마트 가갖고 빵이나 아니면 뭐 그런 거 소바나 그런 거 사 먹었어요. 계속 시원한 거. 완전 지금 고바는 고바야. 아, 네. 밥 먹으면서 좀 마이크를 충전했더니 그래도 어느 정도 영상을 찍을 만큼은 올라왔네요. 제가 오늘 좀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거는, 제가 예전 그게 언제였을까? 아무튼 그 저희 조회수 많은 영상 중에서 일본에서 이걸 참지 못하면 뭐 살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영상 올렸던 거 있는데, 그 중에서 좀 몇 개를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게 있어가지고 좀 몇 개를 좀 다시 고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택배. 택배를 제가, 택배는 거의 그 문 앞에를 두고 가는 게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고, 거의 뭐 집에 사람이 없거나 그러면은 다시 갔다가 뭐 저녁에 다시 불러서 가지고 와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게 있는데, 대부분의 택배는 저희 동네 아직 그렇긴 합니다. 하지만 그 아마존 택배는, 아마존은 그 집 앞에 놓고 가는 걸 설정할 수가 진짜 있더라고요. 그 부분은 제가 좀 몰라서 좀 잘못 알려드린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요. 그걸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자면, 아마존 택배는 집 앞에 현관문 앞에 두고 갈 수 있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른 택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아마존 택배는 제가 직접 해보고 그렇게 또 수정을 해봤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하는 거 제가 확인했고요. 교환 반품도 뭐 간단하게 되긴 합니다. 그냥 신청하고 그 아마존에서 보낸 택배기사가 오면은 그냥 물건 주기만 하면 뭐 그냥 가져가서 반품 신청 그냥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제가 처음에 그때 뭐 불편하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편하게 교환 환불 같은 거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고쳐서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스 커피가 너무 먹고 싶은데 좀 그 길 가다 보면 없다, 뭐 편의점에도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편의점에 있었습니다. 예, 제가 진짜 뭐 편의점을 자주 안 가고 마트를 자주 가다 보니까 편의점은 그렇게 자세히 안 봤던 것 같아요. 편의점에 보면은 그냥 얼음 커피가 있긴 한데, 저는 그때 생각해서 말했던 거는 저는 그냥 뭐 메가커피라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메가커피라든가 뭐 더벤티라든가 아니면 뭐 빽다방은 좀 요즘에 안 되는구나. 아무튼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좀 싸구려 커피, 예, 그런 게 좀 그 맘모스라든가, 예, 그런 걸 좀 그 생각을 하고 말했던 건데 편의점에 얼음 커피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뭐 얼음 커피 먹고 싶으면 편의점 가서 마실 수 있고요.
제가 아직 사 먹질 않았는데 제가 좀 보긴 봐야 되는데 좀 기억이 안 나네요. 얼마였는지 좀 기억이 안 나는데 나중에 혹시 그 커피 사 먹는 영상 같은 거 찍을 수 있으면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 두 가지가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좀 약간 제가 잘못 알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수정해서 말씀드리니까요. 뭐 크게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. 그래도 저는 그냥 한국에서 생활했던 게 더 그런 쪽에서는 좀 편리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한국에서 그 먹었던 메가커피라든가 더벤티 약간 요런 게 잊혀지지가 않네요. 예, 물론 그것도 한 2,000 얼마에서 이제 3,000원 정도까지 올랐던 것 같기도 한데, 근데 아메리카노 기준으로 해갖고 그때 뭐 1,000원, 1,500원 했잖아요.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커피가 더 땡깁니다. 예, 그게 더 맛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. 제 입맛이 좀 그쪽이라서 그런지 몰라도, 예, 그게 좀 생각나기도 하네요. 예, 뭐 배달 문화는 여전히 뭐 배달할 게 많이 없습니다. 여기는 배달되는 게 많이 없고, 대신에 뭐 도시락 배달이라든가 이런 건 좀 있습니다. 뭐 코업델리라든가 뭐 기타 등등, 뭐 식재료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뭐 이렇게 찌라시 보고 뭐 어플이라든가 이런 걸로 주문하면은 받아볼 수는 있기는 한데, 글쎄요, 그런 거 잘 안 해봤기 때문에 아직 어렵게만 느껴지고요. 그렇게 두 가지를 정말 제가 좀 잘못 알고 있었다는 거. 예, 그래서 그때 댓글을 보면은 정말 너는 어디 뭐 시골에서 사냐 아니면 어디서 살길래 그런 게 없냐, 편의점에 보통 얼음 커피가 다 있는데 왜 거긴 없느냐 라고 그런 게 있었는데, 예, 제가 좀 심심한 사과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그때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다시 고쳐 말하는 부분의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. 일단 날씨가 많이 더워졌네요. 지금 뭐 차에서도 점심때 에어컨을 틀지 않으면 저희 먹기 힘들 정도로 엄청 많이 더운데, 여러분들 지금 한국도 많이 덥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뭐 30도는 넘겠죠, 한국은. 더위 조심하시고요. 냉방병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좀 많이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